안녕하세요. 에이원 하우징입니다. 어, 이번 현장은 그 열미 아이씨라는 그 성남 장호원간도로 곤지암으로 나가는 아이씨 인근에 있어요. 어, 이 도로 자체는 성남하고 그 장호원, 여주 장호원까지 연결되어 있는 도로라서 한 십오 분이면은 성남 진입할 수 있는 거리예요. 어, 그럼 뭐 분당 아니면 서울 여기까지도 가시기 되게 편리하고요. 지금 그 아이씨 바로 일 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어, 교통, 자차로 이용하시기에는 접근하기 되게 좋은 위치에 있어요. 현재 여기 동 같은 경우는 여섯 개 동으로 되어 있고, 그리고 지금 그 타입 중에서 이제 고야지붕 맨 꼭대기층 세대를 설명해 드릴 건데, 뭐 일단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고요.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거의 뭐 펜션 분위기, 펜션 분위기도 날 만큼 아주 층고라든지 굉장히 이뻐요. 그리고 이제 거실창 너머로 보시면 그 아까 말씀드린 도로가 바로 앞에 있고요. 이렇게 네, 시야 확보가 잘 돼 있습니다. 자, 이제 내부를 보실 건데, 어, 평형대도 되게 큰데다가 그 주방창하고도 이렇게 연결이, 어, 마주보고 있다 보니까 맞통풍이 되게 좋습니다. 일단 현관부터 살펴볼게요. 어, 현관에는 층, 층고가 워낙 높으니까 문 높이도 엄청 높네요. 그리고 중문을 열면 이렇게 삼 단 신발장에 거울도 달려있고, 그리고 일괄소등 스위치도 옆에 달려 있습니다. 자, 입구방이에요. 어, 입구방 보시면, 자, 크기는 거의 뭐 중간방 크기로 나오는 사이즈고요. 자, 창호들도 다 시스템 창입니다. 그러니까 이게 고야 지붕이 지금 현재 어, 입구부터는 아니지만 거실하고 주방은 예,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. 자, 방 건너편에 있는 이제 욕실이에요. 음, 욕실에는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, 그 다음에 비데, 샤워 칸막이, 예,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제 주방을 보실게요. 주방은 이렇게 기본적으로 선호도가 높은 이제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냉장고 두 대 들어갈 자리랑 옆에 식탁 등이 달려 있는데 여기 식탁 사 인용 식탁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안쪽에 이제 화이트 톤으로 이렇게 주방구가 배치되어 있어요. 후드에 전기 쿡탑까지. 자, 옆에 다용도실이 있는데, 예, 다용도실에는 전동식 건조대가 천장에 달려 있고, 수납 공간을 좀 더 보완하고, 어, 위에 이제 인덕션이 놓여질 예정이에요. 여기서 음식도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. 자, 다시 나와서 주방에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방. 아, 아까 그 방이 중간방인 줄 알았는데 이게 중간방이네요. 창도 양옆에 있어서 이게 채광도 좋고, 어, 거의 뭐 안방 크기처럼 크게 나왔습니다. 자, 마지막 이제 안방이에요. 예, 안방도 이게 창이 두 군데로 돼 있어서 네, 개방감이 되게 좋고요. 자, 다시 들어가 보면, 자, 방들을 보니까 이렇게 난방 온도 조절기까지 따로 돼 있습니다. 지금 안방 욕실이에요. 안방 욕실에는 이제 환기창, 샤워기, 그리고 샤워 칸막이, 거의 이제, 어, 메인 욕실만한 크기의, 어, 부부 욕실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. 자, 이제 내부를 다 살펴봤고요. 어, 요게 이제 특징은, 음, 곤지암 오 분 거리, 그리고 앞에 이제 열미 아이씨 성남 장호원간도로, 그리고 제일 중요한, 네, 실입주금 영원, 네, 흔히 말, 말해드리는 이제 무입주금에 가능한 현장이에요. 자, 이제 여섯 개 동 오픈했고요. 지금 평형대도 다양하니까 네, 오셔도, 오셔서 한번 보시길 권장해드립니다. 자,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